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아, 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사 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별로 없죠? 그렇죠? 바로 가볼게요. 아, 그 학기 중 초기에, 학기의 초기에 우리의 미술 교수는요, 어, 투사했다, 이미지를, 수도승의 이미지를 투사한 거예요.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빔 프로젝트 쏘는 것처럼 투사한 거죠. 그렇죠? 자, 그의 등이요, 어, 보는 사람에게 그의 등이 보이고 있었고, 그리고 이 해안에 서 있었고, 그리고 어, 어디를 지켜본 건데요. 바라다 본 건데요. 푸른 어떤 바다와 거대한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뭔가 그림 설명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수가 물었습니다. 반 친구들한테 어, 무엇이 당신은 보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본 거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잘 보세요. 이 어두운 어떤 강당은요, 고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고요했을까요? 여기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일단 정리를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 보여줌. 자, 그 다음 뭐라고 했죠? 뭐가 보이니? 그 다음에 말을 했어요, 안 했어요? 침묵. 여기서 왜 침묵한지가 중요한데 그 다음 나옵니다. 자, 우리는, 우리는 학생들이죠. 그쵸? 우리는 받고 또 받고, 그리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가능한 한 열심히 뭐 하기 위해서? unearth 하기 위해서. 처음 보는 단어죠. 그쵸? 발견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발견하기 위해서, 숨겨진 의미를 발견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침묵의 이유는, 어, 숨겨진 의미 찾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쵸? 어, 숨겨진 의미가 무엇인가 했지만 더 체크하시고, 여러분 come up with는 뭐죠? 네, 생각해내다죠. 그쵸? 자, 어떤 것도 생각해낼 수 없었다. 우리는 뭔가를 놓쳤음에 틀림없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쵸? 여기서 it은 뭐냐면요, 숨겨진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숨겨진 의미를 지금 it으로 받고 있는 겁니다. 그걸 놓친 거예요. 그렇죠? 숨겨진 의미를 놓쳤기 때문에 침묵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엄청나게 분개하여 그녀는 대답했다. 그녀 자신의 질문. 질문 누가 했죠? 교수. 교수 누구죠? 그녀죠. 됐습니까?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아, 이거, 어, 수도승의 그림 아니냐. 그의 어떤 등짝이 우리한테 보이는 거 아니냐. 그는, 어, 해안 근처에 서 있는 거 아니냐. 이 바다 안 보이냐. 큰 어떤 하늘 안 보이냐. 지금 여기서 처음에 얘기했던 거 그대로 얘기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아, 있는 그대로 봐라. 있는 그대로 봐라. 이 얘기인 겁니다. 너네는 뭔가 어떤 그림을 보여주면은 이것의 의도가 뭐지? 이것 숨겨진 의미가 뭘까? 이러고 있는데, 그리고 이걸 물어본 또 교수님의 의도가 뭘까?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있는 그대로 봐라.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어, 여기 교수님 분개했죠. 분개. 분개함. 뭐라고 했습니까? 있는 그대로 봐.
그럼 지금 이 붕괴하면서 이 얘기한 이 부분이 이 글의 핵심 내용이고 주제이면서 가장 중요한 아, 어떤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흠, 왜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했을까? 보지 못한 게 아니죠. 우리는 보려고 하지 않았던 거죠. 더 뭔가 다른 것을 찾았다고 하는 거죠. 자, 잘 보세요. 요거 해석 잘해야 됩니다. 자, bias라고 하면은 지금 이게 동사 역할로서 편견을 지우다는 뜻입니다. 자, not이니까 우리에게 편견을 지우지 않기 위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편견을 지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녀는 자, 제기했다. 질문을 제기한 거예요. 뭐 없이? 보여주는 거 없이. 뭘 보여주냐면요. 어떤 작품의 어떤 제목 또는 예술가 이거에 대한 어떤 보여줌 없이 질문한 거죠. 처음에 그림 보여줬을 때 그림 자체 보여주고 물어봤지. 이 그림의 작가가 누구고 이 그림의 제목이 무엇이고 그런 거 다 알려주고 질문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아, 그냥 있는 그대로 편견 없이 보기 위해서 이 교수님께서 질문을 하신 거구나. 그리고 있는 그대로 제목 없이 보여준 거구나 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사실 이것은 씨디라는 사람의 이 F, 그죠? 씨디에프죠, 그죠? F라는 사람의 어, 바다 옆에 수도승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당신의 세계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인정해라. 지금 여기에 동사가 나왔어요. 지금 문장의 첫 시작에 부사 빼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다고 하는 거는 지금 이거는 명령문이라는 소리고, 명령문이라는 것은 어, 필자의 요지, 그자? 이제 또 이제 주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이제 마지막 문장을 잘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뭘 인정하냐면요. 너가 실제로 보는 것을 어, 인식하고 인정해라. 뭐라기보다는 추측하기보다는. 뭘 추측하냐면요. 너가 생각하기에, 이거 지금 삽입구입니다. you랑 think는 삽입된 거예요. 이거 제끼시고 해석할 때만 좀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 are supposed to see. 그럼 이거는 이 be supposed to는요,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봐야 하는 것. 너가 너가 생각하기에 봐야 하는 거에 대한 추측 말고 실제로 네가 보고 있는 거에서 인식을 해라. 이 얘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주제가 뭐예요? 자, 지금 정리를 다 지금 좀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있는 그대로 봐라 라고 한 다음에 음, 그쵸? 어, 어떤 그 교수의 의도, 교수의 의도가 나오죠. 교수의 의도. 자, 편견을 주려고 했던 겁니까? 편견을 버리게 하려고 했던 겁니까? 예, 편견을 이제 버리게 하려고, 편견이 지워지지 않게 하려고 한 거죠. 그렇죠? 예, 편견 없애기.
없애기 위해서 제목 제공 안 한 거죠. 또 뭐? 예술가 이름. 이름 제공했어요? 안 했어요? 제공 안 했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지가 뭡니까? 뭐 하지 말고 뭐 해라? 지금 잘 보셔야 돼요. rather than이 있다는 거는 이렇게 부등호를 지어가지고 뒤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앞에 있는 거는 플러스, 너가 실제로 보는 걸 인식하는 거는 플러스. 근데 너가 생각하기에 너가 봐야 하는 거를 지금 찾고 있는 거, 추측하는 거는 마이너스. 됐습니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있는 그대로 인식. 요게 플러스. 반대로 어, 너가 생각하기에 너가 봐야 하는 것을 어, 추측하는 것. 너가 봐야 하는 것을 잘 나올까 모르겠네요. 추측. 이거 마이너스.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됩니다. 요지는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네. 나머지는 이제 문법이 더 중요하고 어휘가 중요하고 실제 이런 어, 문장에 또는 이런 단어의 어떤 동의어 같은 것들을 학교 선생님께서 어, 정리해 주실 거니까 그런 건 꼭 수업 시간에 나오고 막 어, 시험 공부할 때 외우지 이러지 마시고 그 수업을 듣고 쉬는 시간에 바로 외우세요. 제가 부탁입니다. 바로바로 외우시고 바로바로 우리가 문제 나중에 풀 수 있게끔 바로 자료를 공부할 수 있게끔 어, 몸을 만드세요. 이해됐습니까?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필기하시고 저는 다음 문제에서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문제에서 봐요. 안녕. 우리.